던질 때만 필요해서 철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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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딱사시 딱사시 처녀물고기 빠세!
마세!
처녀물고기.
마샤!
감성돔 한 30 정도 되는 게 나아.
처녀물고기 마세!
빠세. 고기가 없습니다.
처녀물고기 파이팅! 네, 사오리입니다. 얼마 전에 미카가 감생이 잡았던 무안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저도 감생이 한번 잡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좀 막히네요. 이따 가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아빠!
왜?
나올래.
왜?
나올 거야.
던질 때만 필요해 나는. 어차피 빼면 돼. 던질 때만 필요해서 철수할 때는 빼야지. 어? 어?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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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가자! 으쌰!
앞으로 가면 돼, 앞으로. 앞으로 가면 돼, 앞으로.
앞으로 오라고요.
안 내려갔어. 어?
뭐야?
그게 입질이었는데?
완전히 줄였는데?
완전 갔는데, 입질이? 쪽 빨고 갔는데.
혹시 알았다.
쭉 가져오는 것도 봤어. 와, 아깝다.
아이, 챔질 해야 될 거 아니야, 후킹을. 후킹을 안 했어요. 그냥 로드를 들어오더라고, 그냥.
아, 아니야.
후킹을 해야지.
감생이었는데, 진짜 감생이었는데.
와, 너무 아쉽다, 이거 진짜, 이거 거.
아, 진짜 아깝다.
쑥쑥 들어왔는데.
아, 이렇게 쭉 가지고 갈 때 자꾸 후를 당겨줘야 돼.
한 번은 당겨줘야지. 형이 그냥 들어버렸잖아.
아, 아깝다.
괜찮아요. 괜찮아. 할 수 있어.
진짜 아깝다.
양치 있다는 거 확인됐어요.
아, 아깝다. 나 쭉 내려가는 거 봤는데.
쭉 내려가더라고.
확 내려갔는데. 아, 100% 감생이.
아, 이건 망도가 될 수가 없어.
아, 100% 망도 이렇게 못 가더라고.
망도는 저렇게 못 가지 마라. 더더덕 더더덕 이렇게 치지.
아니, 아까 로드가 이게 끌려, 이게 딱 들려서 나는 이걸 물었다 그러고 한 거지.
여기 봤어. 자연빵 생각하셨네.
아, 아깝다.
맛있는 피자 만들어봐요.
망도라?
머리? 망도가 봐봐라. 타닥 탁.
오늘 키키와
사오령 같은 입질 하는데 타닥 탁.
망도.
나는 뭐 망도가 입질하냐고.
있어?
망둥어라며! 어, 미치게?
하나만 온다니까요?
이야. 뭐야, 뭐야.
오, 진짜!
감생이야.
감생이야!
감생이야.
감생이!
와! 야!
예!
야!
야!
야! 야!
야!
와, 야, 크다, 크다, 크다. 야!
놓친 게.
보세요, 해야지.
오케이!
아하! 예측, 예측, 예측. 와.
와, 씨, 아까. 저기 가자. 진짜. 준이야! 아빠가! 혹시 제대로 됐잖아.
어.
주장 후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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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날 잡아먹진 않겠지?
맞지?
40. 딱 40. 딱 40.
이빨.
야.
이빨 이제 사람 이빨이야?
오, 야, 이빨 제대로. 어.
딱 40.
딱 40. 여기 딱 40.
딱 40. 어, 딱 4. 네. 40. 야.
나 물 받아올게.
아빠.
처녀물고기 빠헤! 아니, 와따, 니 묵직해 갖고 나는 망둥어인 줄 알았다. 하, 움직.
아이, 망두가 딱 쉼새가 망두가 아닌데 무슨 내가 행복했어.
와따.
이거 분노가 느껴지는데.
분노가 느껴지네요. 어? 왜 화났어? 놓친 게? 사오리 형 화났는데?
캐스팅 아니라 지금 화인데 화.
그게? 사오리 형 놓치자마자 잡아버릴게.
야, 비켜! 입질 안 보여.
형님은 잡았으니까 서 계세요.
네. 네.
잡았으니까. 이 고기가 그 정도 휘임새 내면서 왔는데도 고기가 따라왔다는 거는 지가 이렇게 데미지를 뭔가 이렇게 거부감이 많이 없었다는 거예요. 일반 빡대 같으면 털어보죠. 이렇게 감으면.
그렇지.
뭐
근데 봐봐. 몇 가지 한 번도 안 쳤잖아. 여 앞에서 투서 쳐버리잖아.
거부감이 없었어요.
그렇게 여 앞에서 쳤잖아.
근데 이제 수면 위로 이제 올라오는 걸 느끼니까 이제 쳐버린 거예요.
어, 그러지.
낚싯대가 형 좋은 거야.
빡대 같으면 털어버려요. 저기서부터. 쳐 박아버려요, 계속 빡대는.
지금 계속 릴링을 했을 때 뚝뚝뚝뚝뚝뚝 그냥 쉬지도 않고 그냥 쭉 따라보잖아.
그러니까.
로드 좋은 거야. 로드가 좋은 거야, 로드가. 고기를 잘 잡은 게 아니라 로드가 좋은 거야, 금방.
<laughs> 지금 사오리 여기까지 80%인데, 형님.
그만해.
야, 캐스트하는 거 보셨죠?
그만해.
아니, 너 그.
간만에 입질 받아서 그래요. 간만에 4개월 만에.
사오리 다시 던져야 돼요.
왜?
많이, 많이, 많이 쳐졌고, 형님하고 달려요. 뭐, 이렇게 멀리 던지세요, 형님, 평소에도?
야, 아까 아쉬운 거 봤잖아, 너.
안.
야, 로드 거의 땅에 닿더라, 야. 던지는데. 나 처음 봤다, 사오리 형이 그렇게 세게 던지는 거. 알았어, 알았어.
오, 있지.
있지?
영상.
뚜껑 좀 열어줘봐.
됐어? 무조건 걸었어. 무조건 걸었어? 후킹이 제대로 안 된가 봐, 지금 사오리 형이 이번에. 형, 바늘 바꿔, 그냥. 후킹이 제대로 안 돼.
오케이, 계속. 아니, 훅 됐다니까.
안 됐다니까. 중간에 따라오다 말아버리잖아. 후킹이 제대로 안 된 거지, 새끼야, 그러면.
그러면 랜딩할 때 훅 해놓고 바로 그 자리에서 같은 힘으로, 같은 속도로 계속 이렇게 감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그냥 해도 다 잘
다른 애들.
내가 언제 따로 나는 잘 왔다 갔다 했다.
스트레스 받네. 아.
그냥 뭐, 큰 거 사고 치려고 온갑지, 형이.
어?
이틀 두 번 봤어요.
네, 나 한 번도 못 받았어요.
어?
네. 2번, 2번, 형 2번. 2번, 2번.
와, 왔어. 갔다.
있어요?
이 지금 봐라.
이건 있는 거네.
아씨.
아까는 좀,
아, 왜 이래?
장어 같다?
오. 굉장히 참네.
너무 작아 보일 뿐이지.
아, 기분 씁쓸한데. 아.
잡으면 되지. 처녀물고기 파이팅!
아, 형님 한 분 후킹을 못 하시고, 한 분은 고기를 못 맞으시고, 한 분은 케미가 안 들어오시고. 훅 제대로 됐다.
아, 세게 줘야 되네.
아니, 너무 세게 좀 터져버려요.
언제 때?
25.
7.
3, 3자네.
오, 3자네.
3자네.
딱 3자.
있어요? 있어요, 형님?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 이미 찍고 있어.
사오리는 첫 감시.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온다, 온다.
텐션 유지되죠?
느낌 알겠죠? 너무 세면 안 되죠. 수면 위에 올라왔을 때는. 오, 감시다.
내가 그랬지, 뛰더라.
남정말이.
그래도 첫 감시.
그래도 올해 첫 감시. 감시. 아세!
빨간색!
아, 어제 뭐 있었잖아요.
빨간색!
아니야, 그건 바람이야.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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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아니야, 아니야.
바람. 바람이라고.
네.
얘 앞으로 툭툭툭툭 박아.
왜?
초도.
왜?
툭 박은다고.
아, 춤췄다.
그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그걸.
맞아.